네, 오늘 제가 읽고 소개해드릴 책은 바로 이 책입니다. 개인의 삶과 같이 개성과 욕망을 소비하는 라이프스타일의 비즈니스가 온다. <laughs> 이 나온 지 얼마 안 된 책이에요. 언제 나왔는지 한번 볼까요? 이천십팔 년 이월에 인쇄를 해서 두 번째 또 바로 다음 달에 발행을 또 했네요. 책이 굉장히 잘 나갔나 봐요. 부럽다. <laughs> 최태원 씨가 지은 책인데요. 제목에서 약간 어떤 내용의 책일지 좀 느낌이 오시죠? 네, 저는 근데 이 책을 읽은 목적은 첫 번째, 라이프스타일 비즈니스가 그렇게 궁금하진 않았고, 라이프스타일 비즈니스에 대해서 얘기를 하니까 요즘 사람들의 라이프스타일에 대해서 좀 알 수 있겠다. 제가 아무래도 홈쇼핑에서 이렇게 쇼호스트로 일을 하다 보니까 사람들의 트렌드를 잘 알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 트렌드가 좀 궁금해서 이 책을 떠들어 보게 됐거든요. 근데 음, 책을 참 읽다 보니까 이 책은 좀 뻔하지가 않았어요. 일단 어떤 점이 뻔하지 않았냐면, 책 많이 읽으신 분 중에 이제 그런 얘기 하시는 거 들어봤거든요. 이제 앞뒤로 대충 책을 보면 그 내용을 알 수 있다. 근데 저는 이 책을 읽으면서 다시 한번 느낀 게 그것도 되게 뻔한 생각인 것 같아요. 요즘의 책들은 굉장히 책 분야에 따라서 좀 앞뒤로 그 포맷이 되게 다양한 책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이 책이 그 중에 하나였던 것 같고, 앞쪽에서는 그렇게 좀 약간 뻔한 얘기들이 나오거든요. 음, 그래서 뭐 나와요. 웰빙 라이프스타일에 대해서도 좀 나오고, 이렇게 운동하는 그림들 많이 나오고요. 또 미니멀리즘에 대해서도 깨끗한, 깨끗한 생활. 네, 이렇게 그림도 있어서 되게 재밌더라고요. 그리고 또 요즘에 이제 럭셔리 라이프스타일도 있잖아요. 물론 일부이긴 하지만 뭐 언제나 뭐 이게 시대를 막론하고 럭셔리 라이프스타일, 어우, 화려한 집들이 이렇게 나옵니다. 누구나의 로망이죠. 저는 어, 미니멀리즘, 뭐 욜로, 휘게, 뭐 웰빙, 비건, 그린 라이프 이런 뭐 다양한 라이프 스타일 중에 어떤 걸 갖겠냐 그러면 저는 럭셔리 라이프 스타일을 갖겠습니다. <laughs> 당연한 거 아니에요? 네, 조금 다른 얘기긴 한데 럭셔리 라이프 스타일을 가지면서도 그 안에서 다른 가치를 가진, 예를 들어 뭐 비건 라이프 스타일을 가진다든지 두 가지 혼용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라이프 스타일은 꼭 한 가지로만 규정 지을 수 있는 건 아닌 것 같아요. 그쵸? 럭셔리 라이프 스타일을 가지고 있으면서 뭐 한 부분에 있어서만큼은 나는 비건이다 이럴 수도 있는 거고, 나는 웰빙이다 이럴 수도 있는 거고, 그렇지 않나요? 그래서 한가, 한 사람이 한 가지 라이프 스타일만 갖고 있는다고 생각하는 것도 좀 안 맞는 것 같고요. 이런 다양한 라이프 스타일에 대해서 나와요. 또 요즘에 덴마크 스타일, 휘게, 킨포크, 뭐 잡지도 되게 좋잖아요. 라곰, 뭐 이런 라이프 스타일에 대해서도 나와요. 그래서 꽤 그냥 뭐 이렇게 좀 언뜻 한두 마디는 들었지만 내가 그런 개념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지 못한다 했을 때는 휘게 라이프 스타일, 라곰 라이프 스타일, 뭐 다양한 비건 라이프 스타일, 이런 라이프 스타일에 대한 미니멀리즘 라이프 스타일에 대한 약간의 조금 더 정리된 내용들을 좀 볼 수 있고요. 히피 스타일도 나오고요. 뭐 보헤미안 스타일에 대해서도 나오고요. 이제 뭐 이런 것들이 나와요. 앞에서는. 그래서 그냥 뭐 그런가 보다 하고 책을 읽었는데 쭉 읽다 보니까 이제 이런 라이프 스타일에 관련된 마케팅에 대한 이야기가 나와요. 이제는 예전처럼 어떤 그 상품력, 상품이 좋으면 된다. 어, 이게 참 저는 너무 신기했던 게, 저는 아무래도 이런 어떤 트렌드와 이런 라이프 스타일에 대해서는 굉장히 좀 남다른 감을 갖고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이게 또 제가 쇼호스트로 일을 잘할 수 있는 비법 중에 하나가 아니었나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제가 잘 듣던 말 중에 하나가 뭐냐면, 여름이 끝나지 않았는데 저 혼자 가을 옷을 준비하고 있는 거예요. 글쎄요, 이거는 꼭 제가 뭐 패션에 빠르다 뭐 이런 얘기가 아니라 남들보다 약간 변화를 빨리 느끼는 그런 감각을 좀 갖고 태어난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 코디실에서도 언니가 제일 먼저 계절이 바뀌는 옷을 찾아요. 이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 내가 그래요? 나는 그거를 잘 못 느끼다가 언제 제가 그게 빠르다는 걸 느끼냐면, 아, 이제는 정말 여름 옷을 입고 싶지 않은데 아직도 너무 더워요. 근데 내 눈은 이미 가을 옷으로 이미 가 있을 때 이 백화점이 거의 동시다발적으로 가을 옷을 세팅하기 시작하더라고요. 근데 주변에 대부분 이렇게 보면 그때 아직 가을 옷을 구매도 하지도 않고 사실 보는 것도 되게 이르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대부분 많은데 제 눈은 그렇지가 않은 거예요. 항상 계절이 빨리 가고, 그리고 또 하나 느꼈던 게 이제 상품의 트렌드에서 이제 홈쇼핑도 상품의 트렌드가 있거든요. 그 트렌드를 읽을 이렇게 좀 느낄 때 아, 좀 답답했던 게 최근 들어서 이제 한 사, 오 년 전부터 상품력에만 되게 기대서 파는 상품들을 보면 좀 답답한 거예요. 왜냐면 좋은 상품은 너무 많거든요. 너무 좋은 상품들이 많은데 계속 이 상품의 품질력에 대해서 특히 이제 제조업의 이 오너이신 분들이 그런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제조업의 오너이신 분들이 계속 자신의 상품력에 대해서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때 좀 답답함을 많이 느꼈어요. 물론 상품이 좋아야죠.
근데 요즘 사람들이 후라이팬을 살 때도, 요즘 사람들이 주방용품을 살 때도 그 상품력이 좋다고만 해서 사진 않거든요. 상품력이 좋은 상품은 너무 많아요. 근데 그 상품의 브랜드가 어떤 가치를 선호하는가, 어떤 라이프 스타일을 보여주는가에 고객이 움직인다라는 걸 제가 은연중에 느끼고 있었는데 그 얘기가 이 책에 다 나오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 혼자 또 느꼈죠. 아, 역시 내 생각이 틀리지 않았구나. 라이프 스타일을 팔아라 라는 거예요. 네. 근데 이제 제품력이 좋다, 이거 가지고는 더 이상 경쟁이 되지 않는다는 거죠. 그게 이제 제가 판매하던 상품 중에 모 후라이팬, 네, 아주 유명한 브랜드가 그 시점을 수월하게 넘기지 못해서 굉장히 매출의 고전을 겪었었거든요. 그때 어떻게 보면 저는 이제 굉장히 도움을 주고 싶었던 거죠. 저는 계속 제안했어요. 아, 상품이 좋은 게 아니라 이제 방송 중에도 계속 그런 얘기를 한 거예요. 이게 얼마나 우리의 여성들이 추구하는 그런 어떤, 지금 여기 나오는 뭐 럭셔리즘? 네, 뭐 어떤 스몰 럭셔리라고 할 수도 있어요. 다른 건 다 몰라도 약간 후라이팬만큼은 그냥 이렇게 그냥 상품 좋고 코팅 좋은 후라이팬을 쓰는 게 아니라 이렇게 내 삶을 대변해 줄 수 있는 이런 후라이팬을 쓴다. 이런 가치를 주려고 하고 의미를 주려고 하는 거를 하-, 방송 중에 많이 시도를 했는데 그게 이제 통한 상품도 있고 안 받아들여진 상품도 있었어요. 그 싫어하시더라고요. 그런 얘기 하지 말고 상품이 어떤 어떤 기술이 좋고 가격 구성이 어떤지를 얘기해 줬으면 좋겠다. 근데 이제 저는 예감하고 있었죠. 아, 이 상품의 매출이 떨어지겠구나. 아니나 다를까 너무너무 힘든 시기를 겪더라고요. 그때 만일에 이런 주변의 조언을 받아들여서 그 브랜딩에 있어서 라이프 스타일을 제안할 수 있는 라이프 스타일의 제안 브랜딩을 하고 라이프 스타일의 비즈니스를 시작했다면, 어, 발빠르게 대응했다면 그런 어려움은 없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해, 해봤거든요. 근데 요즘에 많이 변모하면서 어, 이제 그, 그걸 근데 디자인에서 많이 찾더라고요. 라이프 스타일을 판매하는데 디자인을 바꾸는 데에서 많이 출발하는데 저는 그것도 어, 부족하다고 생각을 해요. 진정한 라이프 스타일의 브랜딩이 되려면 뭐 디자인도 요즘 유행이라고 하는 그런 뭐 덴마크식 아니면 북유럽 스타일 뭐 이런 정서를 담아야 되겠죠. 친자연주의? 그쵸. 자연 친화적인 그런 디자인 너무 좋아요. 근데 그 기업이 추구하는 가치가 라, 그런 라이프 스타일이어야 돼요. 그런 라이프 스타일을 추구한다라는 기업의 가치를 다른 다양한 활동을 통해서 보여줘야 돼요. 저는 제가 이제 <laughs> 실현이 될지 모르겠지만 어떤 또 기업의 어, 고문 역할을 제가 담당을 하기로 했어요. 그래서 명함도 파주시기로 하고 그랬는데, 제가 어, 사실 저에게 아무런 소득이나 이득을 주지 않는 브랜드들도 티비 홈쇼핑에 만나는 많은 브랜드들에 계속 이런 제안을 하고 있었어요. 사실은 수년간. 근데 어떤 브랜드는 자기네들이 알아서 그걸 어, 먼저 개선하기도 하고, 어떤 브랜드들은 또 제 의견을 잘 받아들여줘서 다만 방송상에라도 그런 것들을 좀 받아들여주는 그런 브랜드가 있었어요. 근데 꽤 너무 깜짝 놀란 게 고객들한테 그게 꽤 받아들여진다라는 거예요. 근데 끝까지 귀를 닫고 절대 아니야! 라고 했던 제품들은 어, 너무 안타깝지만 정말 효율이 잘 안 나오더라고요. 제가 며칠 전에 자이글이라는 상품을 판매를 했어요. 알고 계시죠? 근데 그 자이글은 벌써 굉장히 오랜 동안 많은 상품들이 변화하고 또 지금 네 번째인가 다섯 번째인가 새 상품이 계속해서 나왔어요. 근데 이번 상품은 굉장히 작고 또 모양이 그동안의 그릴이라 그러면 자이글은 이제 돌리는 게 대세였잖아요. 근데 이번엔 굉장히 네모나고 꼭 재봉틀처럼 나왔어요. 근데 저는 그걸 딱 보면서 그 상품의 오너가 이걸 알고 했든 모르고 했든 저는 그 상품을 보면서 아, 이건 우리 고객들의 라이프 스타일에 맞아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 라이프 스타일에 맞다라는 건 어, 요즘에 약간 뭐라 그래야 되죠? 옛날 복고화되는 어떤 트렌드? 그런 상품에 약간 디자인이 부합되는 거예요. 그리고 또 너무 집에서 이렇게 바, 집에서 밥을 많이 먹지 못해요. 우리 고객들이. 그리고 간단하게 먹어야 돼요. 일 인 가구도 많고 일 인 가구 아니어도 대가족이 아니란 말이에요. 그랬을 때 큰 그릴은 이제 더 이상 경쟁력이 없어요. 그런 막 어쩌다가 막 일 년에 한 번 쓸까 말까 한 그릴은 사실 잘 돈을 주고 사고 싶지가 않아요. 다 뭐든지 간소화되잖아요. 하다못해 택시도 이제는 공유하게 되고 상품도 다 렌탈해서 쓰는 시대에 뭔가 거대한 것을 어쩌다가 한번 쓸지도 모르는 것을 내가 구매한다라는 거는 그렇게 뭐 초월 럭셔리즘의 일부를 제외하고는 딱 맞는 라이프스타일이 아니에요. 근데 바로 그 자이글의 이번 신상품은요, 이, 이름이 자이글 파티거든요. 너무 요즘 스타일에 딱 맞는 거예요. 근데 제가 그동안의 방송을 분석해 봤을 때 그 부분을 이야기하진 않더라고요. 근데 저는 저 혼자 그 라이프 스타일 비즈니스를 한 시간 동안 실현을 했어요. 그게 뭐였냐면 매일매일 쓸 수 있다라는, 너무 단순하지만 아침, 점심, 저녁에 식탁 위에서 절대 내려가지 않으면서 계속해서 뭔가를 할 수 있다라는 거를 이야기했어요. 우리는 간단하게 먹어야 되고 바쁘게 먹어야 되지만 그렇다고 해서 궁색하게 먹고 싶진 않거든요. 근데 이 조금 뭐 나중에 저희 방송을 한번 보세요. 제가 자이글 파티라는 상품을 판매할 때 방송을 보시게 되면 아주 스몰, 예, 미니멀리즘에 너무 잘 맞고요. 식탁 위에 올려놓고 절대 내려놓지 않아요. 정말 공간 차지 안 하니까 끝에다 그냥 밀어두면 돼요. 아침 먹을 땐 거기다 계란 후라이 하면 되고요. 가스레인지에 내가 갈 필요가 없어요. 계란 후라이 하면 되고요. 햄도 거기서 튀겨 먹으면 되고요. 김도 거기서 구워 먹으면 되고요. 고기도 거기서 간단하게 구워 먹으면 돼요. 모든 식사가 거기서 해결이 돼요. 심지어 뭘 데피고 싶죠? 어제 먹었던 전을 데피고 싶어요? 피자를 데피고 싶어요? 그냥 자이글에다 하면 돼요. 너무 좋은 거예요. 요즘에 우리 라이프 스타일에 너무 잘 맞는 거예요. 근데 저는 그걸 한 시간 내내 밀었어요. 방송의 전체적인 틀은 매우 비슷해 보일지 모르지만 전혀 다른 방송이었죠. 근데 어, 효율이 꽤 잘 나갔어요. 그게 물론 제 공이었든 아니었든 그 때문이든 아니든 제 자랑을 하려는 게 아니라 제 나름의 성과, 제가 한 시간 내내 라이프스타일 비즈니스를 벌였다는 거. 근데 그게 어느 정도 효율면으로 따라왔다라는 게 너무 신기했는데 거기에 이 책에 그 이야기가 있는 거죠. 어, 라이프 스타일을 팔아야 돼요. 이케아 이야기도 있는데 이케아는 그냥 단순한 가구 회사가 아니죠. 요즘에 트렌드라고 하는 북유럽 스타일의 가구를 판매를 해요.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음, 이케아가 라이프 스타일을 판다라는 의미가 뭘까? 이케아가 요즘 스타일에 사람들이 살고 싶어하는 가구의 스타일을 제안한다? 아니요. 토탈 샵이라는 데 의미가 있는 거예요. 그 이케아가 토탈 샵으로 모든 걸 다 판매하잖아요. 주방용품부터 시작해서 가구, 쿠션, 패브릭, 우리 삶에 필요한 이 방 안에 있어야 되는 거의 모든 것들을 판매를 하거든요. 근데 그게 하나의 스타일로 통일이 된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북유럽 스타일의 스타일 제안이 되는 거죠. 내가 살고 싶은 삶의 방식을 그런 식으로 제안하게 되는 거죠. 어떻게 보면 그냥 일반 가구점이나 일반 패브릭점이나 일반 커튼집이나 일반 접시점이나 이렇게 하나하나에 이렇게 떨어져 있는 아이템들도 라이프 스타일을 제안하지만 이케아의 가장 큰 강점은 그런 것들을 한데 모아놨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 더 나가 있는 것 같아요. 라이프 스타일을 제안하는 데 있어서 그 라이프 스타일에 필요한 모든 요소들을 다 갖다 놓은 거죠. 그게 이케아의 강점이죠. 그런 이야기들도 여기에 나와요. 그러면 개인, 개인적인 라이프 스타일의 브랜딩은 어떻게 해야 되냐? 어, 여기에 나와요.
개인의 라이프 스타일을 제안을 하는 거예요. 만일에 오선미가 어떤 브랜딩에 성공을 하려면 뭘 해야 될까요? 어, 어떤 많은 대중이 살고 싶어하는 그런 삶을 제 스스로 실제 살아야 되겠죠. 그리고 그런 것들을 라이프 스타일로 제안할 수 있는 사람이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한번 생각해 봤어요. 제가 살고 싶은 삶의 가치는 뭘까? 일단 그 사람이 중요시하는 가치대로 살아가게 되거든요. 그 라이프 스타일이란 그 사람의 삶에 중요시되는 가치에서부터 비롯돼요. 저의 삶의 가치는 어, 제 인스타나 제 방송이나 제 삶을 일부밖에 못 보여드렸지만 보시면 아시다시피 저는 얼반이라는 댄스를 굉장히 좋아하잖아요. 굉장히 열심히 하고 있고요. 거기에는 여러 가지 가치가 들어있어요. 일단 웰빙이라는 <laughs> 가치가 들어있어요. 네, 건강해야 되거든요. 그리고 욜로의 가치도 들어있어요. 뭐냐면 어, 이 순간이 행복해야 돼요. 언젠가 제가 유시민 작가가 이야기했던 사람이 행복하기 위한 네 가지의 요소에 대해서 이야기한 게 있을 거예요. 일을 해야 되고 놀이, 무조건 놀아야 돼요, 사람은. 그리고 사랑받는 애착의 관계가 있어야 되고 사회적인 연대가 있어요. 네 가지가 있어야지 행복하다고 그러죠. 그 중에 저한테 얼반 댄스는 놀이이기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순간을 행복하게 보낼 수 있는 그런 나의 욜로적인 삶의 일부인 거예요. 그리고 웰빙의 요소이기도 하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건강해야 되고 저는 또 아무래도 뭐 저는 이제 페미니스트적인 요소도 좀 있기 때문에 여자이기 때문에 날씬해야 된다 이건 아닌데 그냥 제가 봤을 때 예쁜 모습으로 날씬해, 날씬하게 건강하게 살고 싶어요. 운동을 꾸준히 해야 되는데 뭔가 억지로 참아내야 되는 운동은 하기 싫으니까 저는 헬스 같은 거는 잘 재미를 못 느끼겠더라고요. 해봤거든요. 근데 너무 재밌는 거예요, 얼반 댄스는. 그러니까 재미있는 운동을 하면서 나의 건강을 챙기고 그 다음에 욜로, 지금 이 순간을 행복하게, 행복한 이 순간이 모여서 일 년이 되고 인생이 되는 거니까 지금 이 순간을 행복하게 그렇게 살고 싶은 거죠. 어, 거기에 또 하나 히피적인 요소도 있어요. 히피 라이프 스타일이에요. 내가 살고 싶은 삶을 살고 싶어요. 우리 한국 사회는 너무나도 남의 시선을 의식을 많이 하잖아요. 그러면서 자기가 하고 싶은 걸 못하니까 자기 개인 취미가 없는 분들도 많거든요. 취미조차도 남들이 보기 좋은 취미를 해야 된다는 거. 어떻게 보면 제가 얼반 댄스를 취미로 하는 걸 보고 많은 분들이 그러시겠죠. 어, 좋아 보인다 라고 얘기하지만 어떤 분은 아, 그거 젊은 애들만 하는 거 아니야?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거든요. 근데 꼭 그래야 되나요? 자기가 하고 싶으면 하면 되는 거 아닌가요?
좀 자유로움? 그런 게 저의 삶의 가치에 묻어 있어요. 그리고 저의, 저는 보시면 책을 많이 읽잖아요. 그리고 학구적이에요. 뭘 보면 연구하기를 좋아하고 의미 파악하는 걸 되게 좋아해요. 그런 저의 어떤 좀 진지함을 갖춘 그런 저의 라이프 스타일? 그런 것들이 저의 책을 읽거나 또 사색에 잠기는 거에 또 있는 거죠. 그리고 또 저는 모르는 것을 참질 못해요. 최소한 내가 시작했으면 그거에 대해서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 얼반 댄스를 제가 지금 하는 거 이유도 거기에 또 속해요. 너무 못 추는 거예요, 제가. 근데 이걸 내가 못 추니까 하기 싫죠, 당연히. 처음엔 재미없었어요. 하기 싫고 재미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그만둘까도 여러 번 생각했죠. 그리고 되게 바보 같아요. 남들 잘하는데 내가 못하면. 근데 만일에 내가 지금 여기서 그만두면 나는 그 부분은 영원히 모르는 거예요. 그게 너무 싫은 거예요. 내가 그만둘 때 그만두더라도 이걸 알고 그만둬야 되겠다. 잘 출 수 있을 때 그만둘 거야. 라는 생각으로 밀어붙이고 오다 보니까 지금까지 온 거거든요. 음, 그런 저의 삶의 가치가 사실은 이런 댄스 하나에도 묻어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제가 오선미라는 이런 브랜딩, 개인 브랜딩을 하고 싶어 하잖아요. 아시다시피. 그래서 유튜브 활동도 하고 있는 거예요. 저를 통해서 사람들이 삶의 의미를 고민하는 거를 많이 해결해 갔으면 좋겠고, 그런 해결해 줄 수 있는 창구가 되어줬으면 좋겠고, 그런 걸 좀 진지하게 이야기해 줄 수 있는 언니? 혹은 동료? 혹은 뭐 친구 같은 그런 존재가 되기를 원하는 거죠. 그런 존재가 되어서 또 제가 밥벌이를 또 그런 걸 통해서 하고 싶은 거예요. 그런 개인 브랜딩을 할 때 그러면 나는 무엇을 해야 되는가 봤을 때 제 삶의 가치를 제 삶에 잘 녹여내야 되겠더라고요. 그리고 그거에 대한 동의를 많은 분들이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런 것들에 대한 이야기를 좀 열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이 책을 읽으면서 많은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내 삶의 라이프 스타일에 대해서도 한 번 더 생각해 보게 됐고, 그럼 내 라이프 스타일에 맞춰서 내가 어떤 삶을 또 어떻게 조율해야 되는가 또 생각을 해봤고, 또 그 라이프 스타일에 맞춰서 모든 거를 내가 또 거기에 끼워 맞추는 것은 또 과연 옳은가 이런 생각도 해봤고요. 결국엔 모든 것에 있어서는 그 시작은 그거예요. 원점으로 돌아가게 되는 거죠. 나는 누구인가? 나는 어떻게 살 것인가? 그리고 나는 어떤 사람들과 어떤 관계를 맺으면서 어떤 행복을 누리며 살 것인가? 이것이 모든 것의 근본이라는 거에 대해서 다시 한번 느끼게 되면서 어, 이 책 꽤 의미 있다가 또 오늘의 결론이 되겠네요. 네, 이런 생각들을 이 책을 읽으면서 하게 되었거든요.
이제 비즈니스를 하려면 라이프스타일의 비즈니스 해야 된다. 그냥 단순히 상품력, 상품이 좋아서 사는 시대. 이제 상품이 좋은 건 너무 많거든요. 값싸게 만들어 오는 좋은 상품이 너무 많아요. 근데 이제 가격도 중요하지 않아요. 고객들에게. 이 상품이 나의 라이프스타일을 대신해 줄 수 있는가. 그리고 이 상품을, 어, 이 브랜드를 사면서 나의 삶을 표현할 수 있는가. 이게 너무나 중요하다는 거고, 제가 이제 유튜브를 하면서도 이 유튜브를 읽으시면, 들으면서 어, 자기 삶의 동기부여가 되고 내 삶과 동질감을 느끼고 이렇게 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어야 되겠죠. 그래야 제 오선미라는 개인 브랜딩도 성공할 수 있게 되는 거겠죠. 그런 생각들을 해봤습니다. 지금 여러 가지로, 어, 좀 흔들리고 좌충우돌 하시잖아요. 이게 자기 라이프스타일 찾는 거 굉장히 어렵거든요. 그거랑 비슷해요. 내 옷 입는 스타일이 맨날 바뀌잖아요. 네, 나는 과연 어떤 스타일인가. 하다못해 옷 입는 스타일, 옷을 살 때도 매번 실패하시지 않나요? 이런 옷이 입고 싶고 어울릴 것 같아서 사지만 또 지나고 나면 마음이 바뀌고 이 스타일인지 저 스타일인지. 저는 그것도 찾아가는 과정이라고 생각하고요. 그 과정에 고민한다고 해서 내가 뭘 모른다거나 뭐 늦었다거나 저는 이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원래 찾으려고 하는 사람들이 고민하게 되고, 고민하는 사람들이 방황하게 되고요. 방황하는 사람들이 좌충우돌하게 되고, 그런 사람들이 실패를 하게 돼요. 그 수없이 많은 실패와 좌충우돌이 지나가면서 그러면서 나의 스타일이 정립이 되는 거겠죠. 근데 그 정립이라는 게 빨리 일찍 고착화되는 거는 아닌 것 같아요. 음, 단순해지는 거잖아요. 더 많은 경험을 하고 더 멋있게, 더 뭔가 폼나게, 네, 그렇게 정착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네, 여러분은 어떤 라이프 스타일을 지향하시나요? 제 라이프 스타일과 뭔가 좀 공통점이 있으신가요? <laughs> 네, 제 영상이 좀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면서 이 책도 꼭 한번 읽어보세요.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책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안녕.